지금 여기 찾아온 곳은요, 대전 동구 산내동의 상소 오토 캠핑장입니다. 제가 여기를 왜 왔냐면요, 저희 밀팡이 한 달에 한 번씩 대전 동구청에 밀키트 기부 행사를 하는데요. 근데 너무 감사하게도 여기 상소 오토 캠핑장을 좀 이용할 수 있게끔 배려를 해주셔서 여기 와서 캠핑하는 장면도 찍고 자연을 즐기기도 하고 너무나 감사하게도 이렇게 이용을 할 수 있게 해주셔서 또 감사의 인사도 드리면서 이곳이 어떤 곳인지 조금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요. 다른 캠핑장에 비해서 사이트 간의 거리도 굉장히 좀 넓고요. 그리고 가족 단위로 조용하게 오셔서 즐길 수 있는 아주 그런 곳이고요. 더군다나 좋은 게 산내동 상소 오토 캠핑장이 거리가 굉장히 가까워요. 가까워서 대전 시내에서도 차 타고 얼마 안 걸리면 이런 대자연을 만끽하실 수 있는 오토 캠핑장이 있기 때문에 가족 단위로 한번 와서 즐겨보시면은 여기 아주 쾌적하게 캠핑을 할 수 있는 곳이구나 라고 아마 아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저희도 오늘 촬영도 하고 여기서 마음껏 좀 자연을 즐기다 가는데 여러분들도 꼭 한번 오셔서 즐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전 동구 산내동의 상소 오토 캠핑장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또 오늘도 역시 이렇게 선남선녀 두 분, 임지민 양과 이원장 군이 저를 도와주기 위해서 이 자리에 함께 해주셨는데요. 저희가 지난번에 그 대전 동구청에 밀키트 기부 행사를 좀 했는데 감사하게도 대전 동구청 소재의 성소 오토 캠핑장을 이렇게 자리를 마련해 주셔서 아주 이렇게 경치 좋은 쾌적한 공간에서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와줘서 너무 고맙고 캠핑 세트 요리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캠핑하면 뭐 또 뭐니 뭐니 해도 또 고기가 있어야지.
오. 아, 그렇죠. 네.
고기가 있어야지. 그래서 자, 저희가 고기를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조금 좀 먹기 위해서 저희가 상온에 미리 좀 해동을 하느라고 내놨는데요. 고기 어떤 종류의 고기죠?
요게 등심 꽃살.
등심꽃살, 그리고 이거는 삽겹추리입니다. 양은 아주 넉넉하게 돼 있습니다. 아마 한 세트 구입하시면은
300g.
300g이에요.
두 분 내지 세 분이 아주 넉넉하게 드실 수 있는 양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시즈닝을 해서 기본적인 맛은 아마 잘 구현되어 있을 겁니다.
와.
네.
와, 양이 진짜 많네요.
손 크기만 해.
이거 하나면 거의 둘이서 먹겠네요.
충분히 먹죠.
거짓말하지 마. <laughs> 뭘 둘이 먹어.
넌 더 많이 먹잖아.
<laughs>
<laughs>
보통 여성분이면 <laughs> 이제
술안주로, 술안주로.
보통 여성분.
둘이 보통 여성분이면 이제 둘이서 드시는데 저는 혼자 다 먹을 수 있죠.
<laughs>
1인분용.
<laughs>
자, 그리고 곁들여서 부산 면관 밀면.
오.
여러분들 이제 부산하면 밀면 또 유명하잖아.
밀면.
무조건 먹어야죠.
그래서 지난번에 여기 맛집 기행으로 여기를 갔었는데 대표 메뉴인 밀면을 갖다가 밀팡에서 밀키트와 작업을 통해서 잘 구현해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밀면과 고기를 한번 구워서 캠핑을 한번 즐겨보겠습니다. 지난번에는 주로 내가 많이 했지만은 오늘은 두 분이 하나씩 좀
해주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해주시는 걸 알고 왔는데.
맨날 해서 먹여야 돼? 에?
그때 너무 편해가지고 너무 맛있고 편했는데. 아.
아니 이제 뭐 나는 사실 이제 밀키트를 갖다가 집에서 이제 또 많이 해보고 시연도 많이 해보느라 능숙하게 하지만은 아마 처음 해보는 사람도 어렵지 않게 할 수 있다는 걸 또 살짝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오늘 한번 두 분이 고기와 밀면을 한번 만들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어느 걸로 하시겠어요?
뭐 아무래도 제가 남자니까 고기 구워야겠죠 또. 아, 예.
고기.
제가 고기를 잘 굽긴 하지만 양보하겠습니다.
<laughs> 말도 안 돼.
<laughs>
<laughs> 말도 안 되라고.
지민이 잘 구워?
네.
확실해?
제가 잘 굽지만 양보할게요.
바꿔 그럼.
아니, 저는 이거 밀키트를 해본 경험이 별로 없거든요. 그래서 한번 해보고 싶어요.
나도 없지. 아, 그래 그래. 일단은 다 구우면 안 되잖아요. 이렇게 다른 종류로 하나씩 구워보겠습니다.
다른 종류 하나씩.
예, 하나씩.
오케이, 오케이.
네네. 오늘 안 찍어도 맛있다. 이건 시즈닝 돼 있어서. 오, 맛있다. 잘 굽네. 먹고 배운 거 있지? 과하다 싶을 정도로 면을 빨아야 되는 거.
살짝 맛을 보고. 좀 더?
조금 더 익어야 될 것 같아요.
그럼 원래 해주는 대로 먹는 거야. 지민이가?
제가 손 닦았으니까.
응. 이렇게 해서 그 정도? <laughs> 불타 죽겠는데 또?
아, 이거 매운 거예요?
매운 거야. 매운 양념.
매운 거 궁금한데?
많이 그래도 안 매울 것 같은데 느낌이. 아, 저는 끝났는. <laughs>
뭐라고? <laughs> 먹겠다는 거야 이제?
그래서 저
오, 진짜 간단하네.
간단하지.
끝났는데.
오, 좋다.
그래도 진짜 냄새가 맛있는 냄새가 막 난다.
너무 좋죠.
그래. 캠핑은 역시
이거지.
고기.
참 신기해. 고기 구우면 항상 연기가 고기 굽는 사람 쪽으로 오더라고.
<laughs>
이게 지금 얼어가지고 조금만 녹이고.
다 아는 그 인생표 있잖아, 왜. 인생은 고기에서 고기다. 어? 마음이 저기압일 땐 고기 앞으로. 어?
<laughs> 아, 뒤늦게 이해했어.
나 그래서 웃겨서 지금 웃었어 지금.
자, 이렇게 해서 캠핑 세트 요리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고기와 그다음에 부산 밀면으로 간단하게 32, 3분 정도 지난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네, 32, 3분이니까 캠핑에서 진짜 짧은 시간 내에 또 한번 그럴싸하게 또 만들어졌습니다. 한번 맛을 보죠.
네.
와, 맛있겠다.
자, 맛있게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나는 고기를 하나.
일단 고기.
인생은 고기서 고기지.
<laughs>
이거 맵다고 해갖고.
이거 매울 텐데 계속 매운 거에 손을 대네. 어? 괜찮아?
끌리지 사실.
쫄깃쫄깃해요. 좀 시간이 지났는데도 원래 면 자체가 좀 쫄깃쫄깃한가 봐요.
아싸!
그렇게 안 매운데?
그렇게 안 매워? 그래?
네, 이게 육수랑 같이 먹어서 그런가? 그렇죠?
시원하다. 진짜 시원하다. 아, 탱글탱글한데? 면이?
맛있다.
진짜 안 맵다 이건.
잘 삶았어.
네.
지민이가.
제가 했습니다. <laughs>
아, 자, 우리가 또 캠핑 3종 세트를 갖다가 또 와서 이렇게 고기도 굽고 부산 밀면을 또 이렇게 조리를 해봤는데, 뭐 이것도 먹어보니 또 어떤 소감이 또 좀 어떠신지.
진짜 고기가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저 이거 한번 가져가서 친구들 먹여보고 싶어요. 삽겹추리 식감이 되게 쫄깃한데 너무 제 취향. <laughs> 네, 너무 맛있었어요.
삼겹추리. 그러게.
이렇게 왔을 때 세트로 이렇게 구성되어 있으니까 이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딱. 네. 딱 이렇게 냉면에 고기 구워서 먹고, 아까 말한 대로 삼겹줄이라는 부위를 진짜 몰랐는데 먹어보니까 너무 맛있고.
어디 놀러 가시기 전에 진짜 캠핑 가시게 되면은 캠핑 3종 세트를 아마 딱 구입해서 가시면은 뭐 인원수가 좀 많아도 한 끼는 그걸로 충분히 되지 않을까.
네.
4명이서 먹어도 충분히 될 것 같아요.
아, 충분해요. 양이 너무, 너무 많았어요.
네. 그렇게 오랜 시간 막 고생하지 않고도 예, 근사하게 고기와 밀면을 먹을 수 있는 3종 세트를 한번 찾아보시고 구매하시면은 예, 후회하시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맛있는 요리를 직접 해주시고 예, 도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아이고.
잘 먹었습니다.
아닙니다. 아유, 잘 먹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아우, 너무 배가 불러요.
<laughs>